과연 여러분은 상상해보셨나요? 손흥민 선수를 보기 위해 맨체스터에서 엘에이까지 날아온 오십구 세 영국인 팬이 경기 중 심장마비로 쓰러지는 순간을 말입니다. 수만 명의 함성에 묻혀 누구도 그의 상태를 몰랐던 그때 관중석에서 달려온 한 여성. 그녀는 바로 손흥민의 전담 주치의였습니다. 맨손으로 심장을 누르고 입으로 숨을 불어넣는 그녀의 행동에 현장 사람들이 경악했고 씨엔엔과 비비씨까지 이 사건을 단독 보도했습니다. 과연 그 남성은 살아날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손흥민은 이 소식을 듣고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이 영상이 더 널리 퍼져 손흥민 선수를 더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응급처치가 아닙니다. 한국의 의료 정신이 세계에 보여준 진짜 기적이에요. 만약 여러분이 이런 상황에서 한국식 응급처치를 신뢰한다면, 한국 최고를, 손흥민의 인간적인 면모에 감동받았다면, 소니 최고를 댓글로 달아주세요. 지금 시작합니다.
제 이름은 윌리엄 테일러예요. 맨체스터에 사는 쉰아홉 살이고요. 평생 토트넘 팬으로 살아왔어요. 손흥민이라는 선수를 보기 위해 로스앤젤레스까지 날아왔거든요. 엘에이 공항에 내린 순간부터 뭔가 달랐어요. 입국 게이트부터 사람들이 모두 붉은색 유니폼을 입고 있더라고요. 마치 붉은 파도가 공항을 휩쓸고 지나간 것 같았어요. 짐을 찾는 곳에서 젊은 한국인이 저에게 말을 걸었어요. 손흥민 보러 오셨나요? 맨체스터에서 왔다고 하니 그가 작은 태극기 스티커를 건네주며 말했어요. 오늘 우리 모두 한 팀이에요. 택시에서 기사도 붉은 목도리를 두르고 있었어요. 당신 같은 분들이 육만 명이나 왔다던데 정말 대단하네요. 육만 명이라니. BMO 스타디움에 가까워질수록 그 의미를 알게 되었어요. 경기장까지 오 킬로미터 전부터 길 양쪽으로 사람들이 가득했어요. 김치를 파는 포장마차, 한국 국기를 파는 노점상까지 있었어요. 가장 놀라웠던 건 김치 핫도그 한 시간 대기라고 써있는데도 사람들이 줄을 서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앞에 선 아주머니가 뒤돌아보며 말했어요. 손흥민 선수 보러 오셨죠? 맨체스터에서 오시느라 고생하셨어요. 그 순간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저를 진짜 가족처럼 대해주시는 거예요. 김치 핫도그의 매콤달콤한 맛은 맨체스터에서 한 번도 느껴본 적 없는 맛이었어요. 경기장에 다가갈수록 함성이 커졌어요. 아직 다섯 시간이나 남았는데도 대한민국, 손흥민 하는 목소리가 번갈아 들렸어요. 저는 이상한 감정을 느꼈어요. 마치 거대한 가족의 일원이 된 것 같은 기분이었거든요. 맨체스터에서 경기를 볼 때와는 완전히 다른 느낌이었어요. 드디어 입장이 시작되었어요. 너무 많은 사람들이 몰렸지만 아무도 짜증내지 않았어요. 기다리는 시간도 축제의 일부인 것처럼 즐기고 있었거든요.
경기장 안으로 들어서는 순간, 와, 정말 숨이 턱 막히더라고요. 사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모두 빨간 옷을 입고 있으니까 진짜 붉은 바다 같았어요. 파도가 물결치는 것처럼 사람들이 움직이고 있더라고요. 제 좌석은 백십칠 번 B구역이었어요. 옆에는 한국에서 온 젊은 아버지와 일곱 살쯤 되는 아들이 앉아 있었어요. 아저씨도 손흥민 좋아해요? 아이가 영어로 물었어요. 물론이라고 대답하니 고개를 숙여 인사했어요. 드디어 손흥민이 나타났어요. 그 순간 경기장이 완전히 뒤집어졌어요. 비행기가 이륙하는 것 같은 함성이 터져나왔어요. 제 가슴이 쿵쾅쿵쾅 뛰었고 너무 흥분해서 숨이 약간 가빠졌어요. 경기가 한창 무르익어갈 때였어요. 손흥민이 공을 잡았고 경기장이 또다시 폭발했어요. 바로 그 순간이었어요. 어? 갑자기 가슴이 이상해지더라고요. 뜨끈하면서 숨이 턱 막히는 거예요. 아, 이건 뭔가 다르다 싶었어요. 가슴을 누가 꽉 쥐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왼팔까지 찌릿찌릿하고. 이런 건 처음이었거든요. 아, 소리를 내려고 했지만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어요. 수만 명의 함성에 제 작은 신음은 완전히 묻혀버렸거든요. 숨이 점점 더 가빠졌어요. 가슴이 무거운 돌덩이로 눌린 것 같았어요. 그때 손흥민이 또 공을 잡았어요. 사람들이 자리에서 뛰어올랐지만 저는 일어설 수 없었어요. 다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았거든요. 도와, 도와주어. 간신히 소리를 내봤는데 아무도 못 듣는 거예요. 옆에 계신 아버지도 응원에만 정신이 없으시고 꼬마는 아빠 무릎에서 열심히 박수만 치고 있고. 아, 진짜 절망적이었어요. 시야가 흐려지기 시작했어요. 손흥민의 모습도 붉은 유니폼들도 모두 흐릿해졌어요. 제 오른손이 가슴을 움켜쥐었고 왼손은 의자 팔걸이를 꽉 잡았지만 몸이 점점 앞으로 기울어졌어요. 아버지, 저 아저씨 왜 그래요? 옆에 앉은 아이의 목소리가 희미하게 들렸어요. 어? 아저씨 괜찮으세요? 하지만 저는 이미 대답할 수 없는 상태였어요. 그때 손흥민이 또 공을 잡았고 관중들이 다시 폭발적으로 일어났어요. 저는 그 순간 의식을 잃었어요. 앞으로 고꾸라지면서 계단을 굴러 떨어졌어요. 한 계단, 두 계단, 세 계단. 쿵, 쿵, 쿵. 제가 떨어지는 소리도 관중들의 함성에 묻혀버렸어요. 드디어 맨 아래 통로에서 멈췄어요. 제 몸이 바닥에 널브러졌어요. 손흥민 유니폼이 찢어졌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머플러가 어디론가 날아가 버렸어요.
그런데도 경기는 계속되고 있었어요. 제 주변으로 몇 명이 다가왔어요. 하지만 너무 어둡고 시끄러워서 정확히 무슨 일인지 파악하기 어려웠어요.
의사, 의사 없어요?
누군가 소리쳤지만 그 목소리마저 응원 소리에 묻혀버렸어요. 제 심장이 멈춰가고 있다는 걸 그 순간에는 몰랐어요. 모든 것이 조용해지고 있다는 것만 느꼈어요. 마치 소리가 점점 작아지는 라디오 같았어요. 하지만 제 귀에는 여전히 들리고 있었어요. 수만 명이 함께 부르는 그 이름. 손흥민, 손흥민. 그게 제가 의식을 잃기 전에 들은 마지막 소리였어요. 제가 쓰러진 시간은 정확히 오후 칠 시 십이 분. 심장마비 환자에게는 사 분이라는 골든타임이 있어요. 사 분 안에 심폐소생술을 받지 못하면 뇌사 상태가 될 수 있거든요. 처음 저를 발견해주신 분이 카를로스라는 청소 직원분이셨어요. 오십 대 멕시코 분이셨는데 화장실 청소하러 다니시다가 저를 발견하신 거죠. 정말 고마운 분이에요. 처음에는 술에 취해서 쓰러진 줄 알았다고 했어요. 하지만 가까이 다가가서 제 얼굴을 보는 순간 심상치 않다는 걸 알았다고 해요. 제 얼굴이 새파랗게 질려 있었고 입술은 보라색으로 변해 있었거든요. 응급 상황입니다. 백십칠 번 구역 아래쪽 통로에 쓰러진 사람이 있어요. 카를로스가 무전기로 연락했지만 답변은 실망스러웠어요. 지금 경기 중이라 의료진이 모두 대기석에 있습니다. 기다릴 시간이 없다는 걸 카를로스는 직감했어요. 제 목에 손을 댔지만 맥박이 거의 느껴지지 않았어요. 몇 년 전 받은 씨피알 교육을 기억해내려 했지만 실제 상황에서는 머리가 하얗게 변했어요. 보안 요원 마이클이 달려왔어요. 어떻게 된 거야? 심장마비인 것 같아요. 마이클도 심폐소생술을 시도해봤지만 전문적인 교육을 받은 적이 없었어요. 삼 분이 지났어요. 제가 숨을 쉬지 않고 있다는 걸 카를로스가 확인했어요. 마이클이 다시 무전기로 응급 상황을 알렸지만 최대한 빨리 보내겠다는 답변뿐이었어요. 카를로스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계속해서 제 가슴을 눌렀어요. 하나, 둘, 셋을 세면서 말이에요. 하지만 반응이 없었어요. 그때였어요. 누군가 계단을 뛰어내려오는 소리가 들렸어요. 빠르고 정확한 발걸음이었어요. 비켜주세요. 어디선가 여자분 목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목소리부터가 뭔가 달랐어요. 정말 확신에 차 있다고 해야 하나. 프로다 싶었죠. 김서연 박사는 그날 손흥민의 전담 주치의로 경기장에 와 있었어요. 서른여섯 살의 한국계 미국인인 그녀는 하버드 의대를 졸업한 후 응급의학과에서 십이 년간 일해왔어요.
브이아이피석에서 경기를 지켜보던 그녀는 아래쪽 상황을 목격했어요. 사람들이 우왕좌왕하며 누군가를 둘러싸고 있는 모습이 보였거든요. 저건 응급 상황이라는 걸 십이 년간 응급실에서 키운 직감으로 즉시 알아챘어요. 가방도 챙기지 않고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삼십 미터가 넘는 거리를 마라톤 선수처럼 달렸어요. 계단을 내려가며 머릿속으로 응급처치 절차를 점검했어요. 기도 확보, 호흡, 순환, 심폐소생술. 의사입니다. 그녀가 소리치며 사람들 사이를 뚫고 들어갔어요. 카를로스와 마이클이 놀란 표정으로 물러섰어요. 제 모습을 본 순간 그녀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전형적인 심장마비 증상이었거든요. 언제부터 이 상태였어요? 삼 분 전부터였어요. 삼 분. 아직 늦지 않았다고 그녀는 생각했어요. 즉시 제 목에 손을 대고 경동맥 맥박을 확인했어요. 매우 약하지만 아직 뛰고 있었어요. 재빨리 제 기도를 확인하고 머리를 뒤로 젖히며 턱을 들어올렸어요. 입안에 이물질이 없는지 확인한 후 바로 인공호흡을 시작했어요. 관중석의 함성이 여전히 울려 퍼지고 있었지만 그녀의 귀에는 들리지 않았어요. 오직 제 호흡 소리와 맥박 소리에만 집중하고 있었거든요. 두 번의 인공호흡 후 흉부 압박을 시작했어요. 손바닥을 가슴뼈 아래쪽 삼분의 일 지점에 정확히 위치시켰어요. 한국에서 배운 대로 오 센티미터 깊이로 분당 백 회 속도로 압박했어요. 하나, 둘, 셋, 넷. 그녀가 숫자를 세며 리듬을 맞췄어요. 가슴을 삼십 번 누르시고 나서 다시 인공호흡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분 입김이 제 입에 닿는 순간, 아, 정말 생명을 불어넣어 주시는 거구나 싶었어요. 카를로스와 마이클이 조용히 지켜봤어요. 앞서 자신들이 했던 심폐소생술과는 차원이 다른 전문적인 처치였거든요. 일 분이 지났어요. 아직 반응이 없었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이번에는 좀 더 강하게 흉부를 압박했어요. 한국 의대에서 배운 대로 때로는 갈비뼈가 부러지는 것을 감수하고라도 생명을 살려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거든요. 이 분이 지났어요. 카를로스가 제 가슴이 미세하게 움직이고 있다고 말했어요. 김서연 박사는 다시 제 목에 손을 댔어요. 맥박이 조금 더 강해진 것 같았어요. 그녀는 멈추지 않았어요. 다시 삼십 번의 흉부 압박, 두 번의 인공호흡을 반복했어요. 한국에서 배운 대로 끝까지 해야 한다는 신념이 있었거든요. 그때였어요. 제 입에서 작은 기침 소리가 들렸어요. 들었어요? 지금 기침했어요.
또 다른 작은 기침 소리. 그리고 제 가슴이 조금 더 뚜렷하게 오르내렸어요. 제 눈꺼풀이 살짝 떨렸어요. 의식이 돌아오고 있는 신호였거든요. 제 눈꺼풀이 천천히 열렸어요. 처음에는 모든 것이 흐릿했어요. 마치 물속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것 같았어요. 깨어나셨어요? 여성의 따뜻하면서도 안도가 묻어난 목소리가 들렸어요. 입을 움직여 보려고 했는데 목이 완전 타들어가더라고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저절로 나온 말이 있었어요. 소니. 그게 제가 깨어나서 한 첫마디였어요. 손흥민, 바로 소니 이름이었죠. 네, 손흥민이요. 지금도 뛰고 있어요. 주변에서 여전히 관중들의 함성이 들려왔어요. 경기가 계속되고 있었거든요. 물. 카를로스가 물병을 가져왔고 김서연 박사가 조심스럽게 제 머리를 들어올려 물을 한 모금 마시게 해주었어요. 차가운 물이 목을 타고 넘어가자 조금씩 정신이 또렷해졌어요. 김서연 박사님이 차근차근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오 분 정도 의식을 잃으셨어요. 심장마비였습니다. 심장마비라니. 정말 믿기지 않았어요. 지금은 괜찮지만 병원에 가서 정밀 검사를 받아야 한다고 하셨어요. 마이클이 구급차가 이미 출발했다고 말했어요. 저는 정말로 죽을 뻔했다는 것을 실감했어요. 고맙습니다. 저는 김서연 박사를 바라보며 진심을 담아 말했어요. 당신이 저를 살려주신 거죠? 제가 할 일을 했을 뿐이에요. 그때 관중석에서 더 큰 함성이 터져나왔어요. 손흥민이 공을 몰고 달리고 있었어요. 비록 멀리서였지만 그의 모습이 보였어요. 보세요. 당신이 의식을 잃은 사이에도 그는 계속 뛰었어요. 김서연 박사의 말을 들으니 가슴이 뭉클했어요. 구급차 사이렌 소리가 들려왔어요. 구급대원들이 들것을 들고 달려왔고 저는 그 위에 조심스럽게 옮겨졌어요. 들것에 누워서 위를 바라보니 경기장의 밤하늘이 보였어요. 구급차 안에서 저는 주머니를 더듬어 봤어요. 손흥민 유니폼이 구겨져 있었지만 여전히 그의 이름과 번호가 선명했어요. 이걸 보고 죽어도 좋다고 생각했는데 정말로 운이 좋았어요. 병원에 도착한 후 여러 검사를 받았어요. 심전도, 혈액검사, 흉부 엑스레이까지. 다행히 심장에 큰 손상은 없었고 일시적인 부정맥으로 인한 실신이었다는 진단을 받았어요. 병실에서 쉬고 있는데 간호사가 면회객이 왔다고 했어요. 김서연 박사가 오셨다고 했어요. 기분이 어떠세요? 덕분에 괜찮습니다. 정말 감사해요. 그녀는 경기 결과를 알려주었어요. 이 대 일로 이겼고 손흥민이 한 골을 넣었다고 했어요. 제 얼굴이 밝아졌어요. 그런데 말이에요. 김서연 박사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경기 끝나고 손흥민 선수가 구단 관계자에게 물어봤어요.
혹시 그분은 괜찮으신가요? 라고요. 저는 믿을 수 없었어요. 손흥민이 저를 걱정했다니. 그래서 말인데요. 김서연 박사가 선물 봉투를 건네며 말했어요. 잠깐이지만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누구를 만난다는 거냐고 물으니 손흥민 선수라고 했어요. 지금 이쪽으로 오고 있다고 했어요. 저는 순간 말문이 막혔어요. 손흥민이 저를 만나러 온다고요? 잠시 후 문이 노크되었어요. 간호사가 들어와서 손흥민 선수가 오셨다고 알려주었어요. 문이 열리는데 와, 손흥민이 들어오는 거예요. 실제로 보니까 생각보다 훨씬 크더라고요. 그런데 인상이 정말 온화해 보였어요. 손에는 꽃다발까지 들고 와서 아, 정말 꿈인가 싶었죠. 안녕하세요. 괜찮으시나요? 따뜻하게 인사했어요. 저는 너무 감격해서 말이 나오지 않았어요. 꿈에서나 볼 수 있을 것 같았던 일이 현실이 되고 있었거든요. 괜찮습니다. 다행이에요. 진짜 걱정했어요. 꽃다발을 제게 건네며 맨체스터에서 오셨다고 들었다고 했어요. 당연히 와야죠. 소니 보려면 어디든 갈 수 있어요. 그랬더니 손흥민이 정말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그런 마음 때문에 제가 더 열심히 뛸 수 있는 것 같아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는 제 옆 의자에 앉았어요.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자연스럽게요. 오늘 골 넣으셨다면서요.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그것보다 선생님이 무사해서 더 기뻐요. 그 순간 저는 울컥했어요. 이 선수가 얼마나 진심으로 말하고 있는지 느낄 수 있었거든요. 십오 분 정도 머물다가 손흥민이 다른 일정 때문에 자리를 떠났어요. 빨리 회복하시고 다음 경기 때 봐요. 손흥민이 나간 후 병실은 잠시 조용했어요. 저는 여전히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으로 꿈 같다고 중얼거렸어요. 평생 잊지 못할 순간이었어요. 다음 날 아침에 깨어보니까 어, 뭔가 이상하더라고요. 간호사들이 복도에서 웅성웅성하고 의사들까지 제 병실 앞에 모여 있는 거예요. 뭔 일인가 했더니 언론에서 인터뷰 요청이 막 들어온다는 거예요. 김서연 박사가 들어와서 설명했어요. 어제 일이 소셜미디어에 퍼졌다고 했어요. 손흥민 경기 중 심장마비 환자 구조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김서연 박사님이 핸드폰을 보여주시더라고요. 봐요, 이거. 진짜 깜짝 놀랐어요. 비비씨, 씨엔엔에서 저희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거예요. 제가 뉴스에 나올 줄이야. 한국의 골든타임 매뉴얼이 뭔지 물어보니 하버드에서 한국 연수를 받을 때 배운 건데 심장마비 후 사 분 안에 심폐소생술을 시작하는 게 핵심이라고 했어요.
그게 저를 살렸다고 했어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제가 살아난 건 단순한 행운이 아니었어요. 한국의 의학기술과 한국계 의사의 전문성, 그리고 손흥민이라는 연결고리가 만들어낸 기적이었거든요. 이틀 후 저는 퇴원했어요. 그리고 첫 번째 인터뷰 장소인 BMO 스타디움으로 향했어요. 아이러니하게도 제가 쓰러졌던 바로 그 장소였거든요. 비비씨 기자와 카메라 스태프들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김서연 박사도 함께 있었고 놀랍게도 그녀는 손흥민 유니폼을 입고 있었어요. 왜 유니폼을 입었는지 물어보니 그 순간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한 건 손흥민 덕분이었다고 했어요. 그의 팬들이 만든 분위기, 그 열정이 자신에게도 전해져서 포기하지 않는 힘을 준 거라고 했어요. 드디어 인터뷰가 시작됐어요. 솔직히 떨리더라고요. 그런데 막상 시작하니까 그날 일들이 생생하게 떠올라서 차근차근 다 얘기할 수 있었어요. 기자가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언제였는지 물었어요. 의식을 되찾았을 때 가장 먼저 한 말이 손이었어요. 손흥민의 이름이었죠. 그만큼 그 순간까지도 그에 대한 마음이 컸던 것 같아요. 김서연 박사도 자신의 이야기를 했어요. 한국에서 배운 응급처치법으로 생명을 구하는 순간이었다고 했어요. 특히 골든타임 사 분이라는 개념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달았다고 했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소식이 있었어요. BMO 스타디움에서 제가 쓰러졌던 그 자리 백십칠 번 B구역을 아예 윌리엄 테일러 존으로 이름을 붙이겠다는 거예요. 와, 정말 믿기지 않았어요. 앞으로 이 좌석은 생명의 소중함을 상징하는 특별한 의미를 갖게 될 거라고 경기장 관계자가 설명했어요. 그 자리에서 우리는 기념사진을 찍었어요. 손흥민, 김서연 박사, 그리고 저 세 사람이 함께 웃고 있는 사진이었어요. 이제 런던으로 돌아갈 시간이 됐어요. 병원에서 완전히 회복되셨습니다. 정상 생활하셔도 됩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떠나기 전에 꼭 해야 할 일이 있었어요. 호텔 로비에서 김서연 박사와 작별 인사를 나누기로 약속했는데 그녀와 함께 예상하지 못한 사람이 나타났어요. 손흥민이었어요. 마지막 인사드리고 싶어서 왔어요. 맨체스터까지 안전하게 돌아가세요. 손흥민이 정말 환하게 웃으면서 말하더라고요. 아, 정말 이런 선수가 어디 있을까요? 저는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선수님 덕분에 제 인생에서 가장 특별한 경험을 했다고 하니 저야말로 감사하다고 했어요. 저 같은 팬들이 있어서 자신이 더 열심히 뛸 수 있다고 했어요. 그때 김서연 박사가 작은 선물 상자를 건넸어요. 상자를 열어보니까 와, 깜짝 놀랐어요. 그날 밤 우리 셋이 함께 찍은 사진이 예쁜 액자에 담겨 있는 거예요.
게다가 뒷면에는 손흥민 사인 밑에 뭔가 써 있더라고요. 당신의 열정이 기적을 만들었습니다. 손흥민. 이걸 읽는 순간 정말 눈물이 핑 돌았어요. 김서연 박사의 사인에는 이런 글이 있었어요. 생명은 소중합니다. 함께 지켜나가요. 닥터 김서연. 저는 너무 감동받아서 말을 잇지 못했어요. 이걸 어떻게 보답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니 손흥민이 말했어요. 보답은 필요 없어요. 대신 건강하게 사세요. 그리고 기회가 되면 또 경기 보러 오세요. 물론이라고 대답했어요. 이제 저에게는 특별한 좌석이 있잖냐고 했죠. 우리 모두 웃었어요. 백십칠 번 B구역, 이제 윌리엄 테일러 존이 된 그 자리 말이었어요. 공항 가는 차 안에서 창문 밖을 바라보니까 참 묘한 기분이더라고요. 저를 거의 죽을 뻔하게 만든 이 도시가 이제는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은 특별한 곳이 되어 있었어요. 김서연 박사에게서 문자가 왔어요. 무사히 도착하시면 연락 달라고, 그리고 정기적으로 건강검진 받는 것 잊지 말라고 했어요. 저는 답장을 보냈어요. 평생 잊지 않겠다고, 당신은 제 생명의 은인이라고 했어요. 비행기가 이륙하면서 저는 엘에이의 불빛들이 점점 작아지는 것을 바라봤어요. 그 어딘가에 BMO 스타디움이 있고 제 이름이 새겨진 좌석이 있을 거예요. 맨체스터에 도착한 후 처음으로 한 일은 토트넘 홈구장 방문하는 것이었어요. 예전과는 다른 기분으로 경기장을 바라봤어요. 그리고 저는 지인들에게 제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축구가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한다는 것. 그리고 위기의 순간에 서로를 도우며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말이에요. 여러분이 응원하는 그 선수들. 그분들은 정말 단순히 공만 차는 사람이 아니에요. 사람들 마음을 하나로 모으고 진짜 기적을 만들어내는 분들이거든요. 그리고 살아있다는 것, 그리고 사랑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 제게는 그날 밤 BMO 스타디움의 백십칠 번 B구역에서였어요. 죽음의 문턱에서 되돌아온 그 순간이었어요. 이 이야기는 단순한 의료 성공담이 아니에요. 한 사람을 향한 진정한 마음이 만들어낸 기적이었어요. 김서연 박사의 전문성, 카를로스와 마이클의 선한 마음, 그리고 손흥민의 따뜻한 배려까지. 모든 것이 하나로 모여 생명을 구해낸 거였죠. 지금도 BMO 스타디움 백십칠 번 구역에는 윌리엄 테일러 존이라는 명패가 있어요. 그곳을 지나는 모든 사람들이 그날의 기적을 기억할 수 있도록 말이에요. 여러분도 누군가의 천사가 될 수 있어요. 작은 관심과 따뜻한 마음만 있다면요. 윌리엄처럼 꿈을 포기하지 않는 열정으로, 김서연 박사처럼 최선을 다하는 전문성으로, 손흥민처럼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으로 말이에요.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여러분만의 따뜻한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작은 나눔 하나하나가 또 다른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요. 다음에도 여러분의 마음을 뛰게 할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어요. 감사합니다.